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이백십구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순종에도 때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의 말씀처럼 모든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일에 때가 있는 것처럼 순종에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힘을 더하여 주실 때에 그때 우리는 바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순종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놓쳐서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또 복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순종의 때를 놓쳐서 뒤늦은 후회로 약속의 땅을 차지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로 그들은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소멸되는 그런 형벌을 받게 됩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슬퍼하며 탄식합니다. 여기서 슬퍼하다라는 말은 원어로 아발이라는 단어인데 완전히 무너져 내린 그들의 심리 상태를 표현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들어가지도 못하고 한 번도 밟지 못해서 방화, 광야에서 소멸될 것을 생각하니 그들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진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그 땅으로 나아갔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들은 이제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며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버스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순종의 때를 이미 놓치고 만 것이죠. 그들은 모세가 아침에 일찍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언약의 돌판을 다시 받아온 일을 떠올리면서 자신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저지르고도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도 모세처럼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개와 순종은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불순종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 그것 또한 순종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에 그 순종의 때를 놓치지 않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혹 그 기회를 놓쳤다 하더라도 자신의 잘못까지 책임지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멘. 모세는 그들의 모의가 하나님의 명령에 반하는 것이라고 지적하면서 그들의 시도가 분명 형통하지 못하고 실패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들의 문제는 순종하고 안 하고 진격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고 떠났다는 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문제의 본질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상황만 고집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진영 중심에는 성소가 있습니다. 이는 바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그 성소를 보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전쟁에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장 큰 복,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딸려오는 복들은 사은품에 불과한 것이죠. 사은품을 얻으려고 가장 큰 복을 놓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을 하러 올라갔지만 언약궤와 모세는 진을 떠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전쟁의 결과는 뻔합니다. 그들은 아말렉인과 산지에 거하는 가나안인의 공격에 속절없이 패하고 호르마까지 도주하게 됩니다. 여기서 호르마란 철저한 파멸이란 뜻으로 이들의 패배가 얼마나 컸는지를 단면으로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외면하고 그저 자기들의 열심을 보이면 상황이 바뀔 거라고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순종의 때를 놓친 이 전쟁은 오히려 자신들을 향한 무서운 회초리가 되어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게 될 뿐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자기들의 안위와 형편만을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소멸되는 형벌을 받게 됩니다. 순종해야 할 때 순종하지 못하면 그것은 무서운 회초리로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어진 기회를 붙잡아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장 큰 복, 우리의 가장 큰 성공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입니다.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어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반면 아무리 초라하고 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그것은 영광스러운 일이 됩니다. 순종에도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힘을 더하여 주실 때 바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장 큰 복을 누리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때가 있듯 순종에도 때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힘으로 힘을 더하여 주실 때 바로 순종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건지시는 미쁘시고 의로우신 주님과 항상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